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희가 클래스 일 강의 과부하 보호장치 한 두 강의 정도 되게 깊이 좀 봤어요. 그래서 되게 복잡했었고, 그래서 이제 남은 게 단락 쪽에 어, 단락 보호장치 선정하는 플로우 보는 거랑 그 나머지 부분이 있는데, 일단 좀 한 강의 정도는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가려고 어, 요 보호장치들의 설치 위치랑 병렬도체 시설할 때 내용들이 좀 간단간단히 있거든요. 오늘은 그 영상을 볼 거고, 그러면은 이제 단락전류 플로우 쪽만 보이는데 그쪽은 이제 또 한 강의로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좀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케이씨에서는 일단 과부하 보호 쪽이 있죠. 이게 뭐라고 했죠? 어떤 케이블의 열적인 보호 목적이 가장 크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런 차단기의 보호곡선에서 우리가 보통 과부하랑 단락이랑 같이 해서 뭐 엠씨씨비나 에이씨비 이런 거 쓰는 거죠. 그래서 요, 요쪽 영역인 거죠. 요쪽 시간이 긴 영역, 요 시간이죠. 그리고 단락은 요쪽 순시 영역이고, 그래서 요쪽에 대한 보호장치에 대한 조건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가 기존의 내선 규정에 보면 이제 분기점에 설치하는 게 기본이고, 그다음 뭐 삼 미터, 뭐 팔 미터, 제한 없음 뭐 이런 게 있었죠. 그거랑 좀 비슷한 개념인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분기점에 붙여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이제 바로 얘가 피투가 요쪽 분기회로의 어떤 단락에 대해서는 보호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하는 거고, 근데 부득이하게 이제 요 분기점을 기준으로 해서 분기회로의 보호장치를 띄워야 되면은 이때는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공통적인 조건은 뭐냐면, 어, 요 분기점이랑 요 보호장치 사이에 어떤 분기회로가 다시 분기를 하면 안 돼요. 결론적으로는 지금 요, 요 부분에 어떤 단락이 났을 때, 그러면 피투로는 피원 어쨌든 보호가 돼야 되는 거니까 피투는 요 하단이죠. 하단에 대한 보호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개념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떤 경우에 삼 미터 이하로 이제 좀 보호장치를 띄어서 설치할 수 있냐를 보면은, 첫 번째는 이런 분기회로가 설치되면 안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여기 이제 배선 강화라는, 그러니까 요런 게 나와요. 거기 정식 문구는 단락, 화재, 인체 위험에 대해서 최소화돼야 된다라고 그냥 좀 애매하게 나와 있죠. 근데 요게 해설서나 이런 데 보면 어떤 의미냐면 결론적으로 배선을 강화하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케이블만 포설하면 어떻게 돼요? 단락일 때 제가 뭐가 더 문제가 된다고 했죠? 어떤 열적인 것도 문제가 되는데 어, 기계적인 게 또 문제가 되죠. 그래서 기계력이라는 게 어떤 이 점 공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의 거리에 반비례하고 전압 제곱에 비례를 해버리니까 이게 단락전류 카 단위로 가면 이게 엄청 커져 버려서 이게 서로 흐르고 있는 전류가 뭐 반대일 때랑 이제 동일할 때랑 해서 뭐 서로 이렇게 되거나 서로 밀거나 이런 힘 때문에 이게 물리적으로 엄청난 힘이 가해지거든요. 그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최소화하려면 이제 배산, 배선이 강화돼야 되죠. 그래서 이게 어떤 전선관에 포설된다든지 트레이, 덕트 이런 데 제대로 잘 고정이 돼서 포설이 되면은 이제 어 이게 삼 미터 정도는 띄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인, 요런 기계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천장이나 요 사람이 쉽게 접근이 가능하지 않은 곳으로 포설이 돼 있으면은 삼 미터 정도는 가능하다, 요런 의미예요. 그리고 이제 제한이 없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어떤 경우냐면 어 일단 요건 똑같아요. 요 사이에 분기회로가 없어야 되고, 그리고 요 피투, 요, 요 라인에 어떤 단락이 생겼을 때 요 피원이 보호가 돼야 돼요. 피원이 동작이 돼서 이제 단락 보호가 가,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면은 제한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들이 좀 이제 보장이 돼야 되는 거니까 뭐 분기점에 설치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요런 이제 설치 위치에 대한 규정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과부하 보호장치의 생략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보면은 어, 뭐 당연한 내용이에요. 그냥 이쪽에 우리가 원래는 뭐 과부하 보호장치 따로 써야 되잖아요. 분기회로 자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분기회로 과부하 시 분기회로 케이블 허용 열측성 내에 피원이 동작하면은 생략이 가능한데, 이런 거는 이제 분기회로가 적은 경우에만 가능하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요 분기회로의 어떤 부하, 요 케이블이 선정되잖아요. 분기 용량, 분기회로 용량에 따라서 그게 어떤 요런 열특성이 있다고 해요. 저희가 기준이 뭐라고 했어요? 육십 분의 일 점 사오 아이제트였죠. 이게 케이블의 열특성이에요. 그리고 피원이라는 애가 요런 식으로 된다면 되는 거죠. 요렇게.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육십 분의 요게 아이투였고, 그래서 조건식이 이거였잖아요. 근데 요 분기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실제로 간선에 흐르는 전류랑 좀 비슷하거나 살짝 작거나 뭐 이러면은 가능한데, 요 분기회로가 쭈루루룩 있고 요 분기회로 전류 아이원에 비해서 여기 흐르는 요 전류가 많이 크면은 어떤 요거는 이제 요, 요 분기 간선의 굵기에, 굵기랑 굵기에 의해서 정해지잖아요. 그리고 여기 정격 전류, 여기 정격 전류보다 무조건 커야 되기 때문에 어, 요, 요 분기회로 전류에 비해서 요 전류가 많이 커버리면 어쩔 수 없이 요 곡선이 위쪽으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안 될 거예요. 이렇게. 근데 요, 요 분기회로 전류랑 요 간선의 전류가 얼마 차이가 안 나면은 요런 식으로도 구성이 될 거라고요. 보호장치 특성 자체가. 그래서 얘가 동작해서도 케이블이 열적으로 파란색으로 구성이 돼버리면 굳이 분기회로에는 설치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나오는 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전동기 회로 쪽에 대한 내용이라 보시면 돼요. 저희가 그 첫 강에서도 봤듯이 보통 일반 부하는 우리가 그냥 엠씨씨비 하나 써가지고 이쪽에서 과부하랑 단락보호를 다 하죠. 근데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엠씨씨비가 있긴 한데 따로 요 전동기를 열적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이쪽에 우리가 뭐 씨티 써서 이오씨알을 쓰잖아요. 뭐 열동계전기를 쓰거나, 그래서 그런 경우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 사이에 분기회로가 없고 이제 단락고장이 발생했을 때 요 피원으로 보호가 가능하면 가능하고, 따로 이제 부하기기 보호를 위해서, 그러니까 요 말이죠. 요런 엠씨 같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전자접촉기가 있어서 우리가 요 이오씨알로 뭐 삼 장에서 뭐 몇이죠? 뭐 일 점 일에서 뭐 일 점 일오까지 하고 일 점 이오 할 수도 있고 해서 요거에 전격전류배수 과전류 하면은 delay time 줘가지고 뭐 몇 초 안에 끊도록 우리가 세팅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돼 있으면 실제적으로 여기에 어떤 과부하 전류가 흘렀을 때 이오씨아이랑 엠씨를 통해서 끊어주니까 어차피 기기 보호를 위해서 그럼 요게 과부하 보호가 됐다는 거고, 실제로 우리가 과부하 보호 장치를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목적의 단락 보호도 같이 하는 게 있죠. 근데 이쪽에 단락 보호가 없어져 버리니까 이쪽에 단락이 발생했을 때 요 피원이 보호하는 것까지 보장이 되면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이쪽에 따로 과부하 보호 장치 설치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좀 특례 같은 게 있어요. 특례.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아이티 계통에서 우리가 과부하 보호 장치를 변경, 설치 위치를 변경하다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요 세 가지 정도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위치 변경이나 요 생략하는 경우 있죠. 요것들의 조건은 일단 무조건 만족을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요런 게 있어요. 이중절연, 강화절연이 돼 있는 경우에, 그리고 뭐 이 차 고장할 때 우리 감전 쪽에서 봤죠. 그래서 누전 차단기로 분기회로가 보호되면은 굳이 또 과부하 보호 장치 설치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 그리고 우리 아이티 계통의 이제 경우에는 의료, 특히 병원 쪽의 의료 아이티 쪽은 요런 끊어지면은 생명의 위협, 수술하고 있는데 갑자기 끊어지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는 이제 의료 아이티라고 보통 그룹 투 area라고 뭐 수술실이나 요런데, 요런 데는 이제 우리가 차단 장치를 안 쓰고 절연 감시 장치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절연 감시 장치가 돼 있어서 사람이 차단 또는 사람이 인지할 수 있는 경보가 되는 경우에는 이제 과부하 보호 장치가 생략할 수도 있다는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안전을 위해서 이제 과부하할 때 끈, 끊어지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케이블의 열적 데미지로 열적 데미지에 의한 위험보다 요 회로가 끊어지면서 사람의 인, 사람 자체나 뭐 기기가 더 위험해지는 상황, 요게 더 위험성이 커버리는 경우에는 이제 요거는 과부하 보호 장치로 케이블의 열적인 위험을 과부하 장치가 없어서 포기하더라도 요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끊어지지, 끊어지면 안 되는 경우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뭐냐면 이제 회전기 여자회로, 이게 요거랑 씨티 이 차 회로랑 같은 거예요. 요게 우리가 여자회로나 요런 거 있잖아요. 요거는 좀 우리가 일 차 전류는 거의 동일하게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차가 만약에 개방이 되면 씨티 이 차 회로가 요거는 정전류원으로 계속 들어오는데, 그러면은 이게 오픈되면 다 여자 전류 쪽으로 흐르죠. 그래서 우리가 포화 특성에 의해서 여자 전류라는 거랑 이제 이거에 의해 발생되는 자속이라는 게 쭉 늘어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포화가 돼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이제 자속 자체가 어떤 정현파로 나오는 게 아니라 쭉 늘어나요. 저, 늘어나는데 이게 자속 자체가 포화가 되기 때문에 요게 요런 식으로 평평파 자속이라고 하는데, 요게 기울기가 가파라져요. 그래서 요 기울기가 가파라진다는 말은 우리가 패러데이 렌츠 법칙에 의해서 기전력이 디티 디파이잖아요. 근데 요 기울기가 엄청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어떤 임펄스파 같이, 어, 임펄스파 같이 큰 이제 과절, 과전압이 걸려요. 요게 기기나 요런 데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요런 여자회로나 씨티 이 차 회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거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거고, 요런 크레인 회로나 소방 설비 회로, 그리고 안전설비, 그러니까 주거침입, 가스누출 전원회로 요런 데는 여기 끊겨버리면은 케이블이 데미지 먹는 것보다 어떤 안전에, 안전 자체에 큰 위험이 생길 수 있어서 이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생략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특례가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병렬도체에 대한 과부하복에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걸 보기 전에 우리가 병렬도체를 구성할 때 좀 필요한 조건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한번 보면은 일단 뭐 거의 당연한 거죠. 각 도체의 전류가 균일하게 흘러야 되겠죠. 이게 전류차가 보통 십 퍼센트 이내로 돼야 된다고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요 같은 재질의 이제 케이블을 써야 되고, 길이도 웬만하면은 같은 게 좋겠죠. 그리고 단면적도 뭐 당연히 같아야 되고, 그리고 요것도 중요해요. 요 우리가 요, 요, 요점 보통 busbar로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예를 들면은 어 이렇게 인입, 인입이 들어와서 에이씨비 거쳐서 우리 에이씨비의 어떤 뭐 이렇게 busbar 쭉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런 요 busbar랑 요 케이블, 여기 busbar가 있고 보통 여기 케이블 요런 터미널 이렇게 해가지고 접속해서 이렇게 케이블로 빼내잖아요, 병렬로. 그러면 요 접속부, 요 접속 자재도 똑같아야 돼요. 요쪽에서 어떤 임피던스라는 게 요런 게 차이가 나서 부하 분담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요, 요 접속재나 접속재 규격이나 이제 단면, 정격 단면적 있죠? 다 따로 있잖아요, 접속재마다. 그런 것도 웬만하면 똑같은 걸 다 써야 돼요. 그렇게 해서 부하 불평형을 최소화하는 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좀 알아두시고, 어쨌든 기본 원칙은 이제 각 병렬도체 전원 측에 이렇게 과부하 보호장치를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라인에 어떤 과부하가 생겼을 때 얘가 끊어줄 수 있도록, 그래서 그렇게 설치하는 게 기본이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쪽에만 설치할 수 있는데, 아까 메인 쪽에 설치될 때는 요 조건이 꼭 만족해줘야 돼요. 그래서 부하가 좀 평형하게 흘러야 되고, 요 설계 전류가 해설서에 보면 십 퍼센트 이내여야 돼요. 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어느 한쪽이 좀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개별로 설치해서 그 개별 보호장치로 이제 어떤 과부하가 생겼을 때 보호하는 게 맞다고 돼 있고, 십 퍼센트 이내이고 요런 조건들이 있을 때 이제 요렇게 쓸 수 있는데, 대신에 이제 요 병렬도체 내에 어떤 추가적인 분기회로나 어떤 분리장치, 개폐장치 같은 거는 설치하지 말게 돼 있어요. 그래서 크게 요 두 가지 케이스로 돼 있다는 거를 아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약간 과부하 보호장치고 이제 단락 보호장치도 설치 위치라는 게 있는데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기본은 이제 분기점에 설치하는 거고, 이제 삼 미터 이내로 할 때는 아까처럼 분기회로 하면 안 되고 피원이랑 피투 사이에 어떤 위험을 최소화하라는 거죠. 요거 다 설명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한 없는 경우는 이것도 똑같아요. 여기 분기회로 하지 말고 여기 단락이 생겼을 때 얘가 보호할 수 있으면은 요 라인의 고장에 대해서 얘가 보호할 수 있으면은 뭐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내용이에요. 단락 보호 장치를. 그리고 이제 단락 보호 장치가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요것도 아까 과부하 보호 장치랑 비슷해요. 근데 이제 전제 조건이 뭐냐면 어, 이게 좀 애매하게 나와 있는데 단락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배선을 해라. 아까 배선보라는 거죠. 트레이나 뭐 전선관이나 이런 거 하고 사람이 접촉하지 않는 뭐 천장이나 그런 area를 통해서 배선 루트를 구성을 하고, 그 주변에 또 어떤 요 과전류에 의한 열에 의해서 요 가연성 물질이 발화돼서 화재가 나오지 않도록 가연성 물질을 근처에 설치하지 마라. 요 두 개가 일단 가정 조건이면 일단 단락보호 생략이 고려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우리가 뭐 발전기나 변압기 이런 전원 쪽에서 어떤 보호장치가 있잖아요. 보호장치 쪽으로 병렬로 빼내잖아요. 그런 데는 이제 어떤 전원부 보호장치 제어반이랑 전원 사이에는 굳이 단락장치 생략이 가능해요. 여긴 오히려 이게 끊겨버리면 이제 보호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차단기 전원이나 이런 거 보통 뭐 써요? 배터리 차저 쓰잖아요. 그 요 얘기예요. 배터리 차저가 이제 차단기랑 연결될 거 아니에요. 전원 공급해줘야죠. 그럼 여기는 굳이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지금 얘가 보호해줘야 되는데 계속 전원이 공급되고 있는 상태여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배터리 차저 쓰잖아요. 정전됐을 때도 차단기 조작이 가능하도록. 그래서 요런 거예요. 요런, 여기는 생략 가능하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피티, 씨티 이 차 측 측정 회로, 그러니까 이쪽에 뭐 씨티 우리가 설치하면 요 이 차 회로에는 굳이 단락 보호를 할 필요 없다는 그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봤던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개방이 됐을 때 과부하나 단락으로 의한 어떤 위험보다 여기 개방되면서 생기는 위험이 더 커지는 경우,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이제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병렬도체에 대해서 아까 과부하 보호도 있었고 단락 보호도 있어요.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케이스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제 하나의 보호장치가 여러 개 병렬도체를 보호할 수 있어요. 요거 되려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어느 한 라인에 단락이 생길, 생겼을 때 얘가 보호할 수 있다는 게 이제 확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메인 쪽에만 설치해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요게 요쪽에 어느 부분에 이제 고장이 생겼을 때 이게 확실히 백 퍼센트 보호되는 게 이제 확인이 안 되면은 요 크게 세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일단은 병렬도체 개수랑 상관없는 거는 요 부분이 이제 어떤 배선 보호가 돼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뭐 어떤 전선관이나 어떤 트레이 같은 걸로 돼 있고 이제 뭐 고정돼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접촉하지 접촉하기 쉽지 않은 곳으로 배선돼 있고 이러면은 그러니까 배선의 기계적 손상이나 화재, 화재가 최소화되는 조치가 돼 있으면은 어 뭐 요게 백 퍼센트 커버가 안 되더라도 전원 측에만 설치해도 된다고 돼 있고, 어 이게 병렬도체 수가 이제 두 개인 경우랑 세 개인 경우에 대해서도 정의돼 있어요. 그래서 이 병렬도체가 두 개인 경우에는 이제 전원 측에만 설치해도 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두 가닥일 때, 세 가닥일 때 이제 병렬 도체 단락보호 장치를 전원 측에 설치하든지 전원 측, 부하 측 다 설치하든지 이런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뭐 이런 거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좀 과전류 보호 중에 이제 우리가 계산하는 내용 말고 좀 이렇게 그 외의 내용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이제 과전류 보호는 이제 단락 보호만 좀 어떻게 차단기 선정할 때 사용하는지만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단락보호 계산에 대해서, 단락전류 계산에 대해서 해설서가 전부 이제 아이이씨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옴법으로 사용됐고 어떤 아이이씨 기법에 의해서 이제 단락전류들을 쭉 구하는데 엄청 복잡해요. 제가 이거를 대한전기협회에 좀 질의를 했는데 오늘 답변을 보니까 이건 굳이 뭐 그거 하나의 예고, 어쨌든 요걸로 계산하든 우리가 뭐 아이트리플이 그 설계 프로그램 그걸로 하든 퍼센트 임피던스 뭐 대략적으로 하든 어느 정도 오차가 허용 범위 이내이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굳이 제가 아이이씨 계산 방법까지 설명은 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관심 있으신 분, 제가 이건 따로 나중에 좀 여유 생기면 한번 다뤄보긴 할게요. 그, 그때 보도록 하고요. 어, 이제 그 전류들이 구해진 상황에서 어떻게 그 적용하는지에 대해서만 볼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과전류 보호 쪽이 마무리 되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어, 개념 원리를 통해 쉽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